여러분 안녕하세요. 케니입니다. 지금 제가 있는 이곳 콘캔은 바람이 참 좋습니다. 햇살은 따뜻하고 반팔 셔츠 사이로 들어오는 공기가 아주 부드럽습니다. 그런데 방금 제가 한국 뉴스를 보고 깜짝 놀랐습니다. 한국 날씨 이거 실화입니까? 조선일보 기사를 보니까 지금 한국은 온 세상이 꽁꽁 얼어붙었더군요. 서울 기온이 영하 10도 아래로 곤두박질 치고 서해안이랑 호남 지방에는 눈이 펑펑 쏟아져서 그야말로 설국이 되었다고 합니다. 사진을 보니까 차들이 눈 속에 파묻혀서 꼼짝을 못하고 출근길 시민들은 펭귄처럼 엉금엉금 걷고 있어요. 보기만 해도 몸이 절로 움츠러드는 풍경입니다. 얼마 전까지만 해도 저기 저 사진 속에 두꺼운 패딩 속에 몸을 구겨넣고 찬 바람을 맞던 사람 중 한 명이 바로 케니였습니다. 그런데 지금 저는 여기 아이스 커피 한 잔 마시면서 땀을 식히고 있네요. 같은 시간 이렇게나 다른 세상. 오늘따라 제가 이곳 콘캔에 살고 있다는 사실이, 그리고 이 따뜻한 햇살이 얼마나 감사한지 뼈저리게 느낍니다. 사실 젊을 때야 눈 오면 낭만적이죠. 와, 눈 온다 하면서 강아지 마냥 마냥 뛰어놀 수도 있고 스키장 갈 생각에 설레기도 합니다. 일단 몸이 먼저 알아요. 기온이 영하로 떨어지면 뼈마디가 시려오고 근육이 딱딱하게 굳습니다. 아침에 이불 밖으로 나오는 것 자체가 거대한 도전이죠. 특히 우리같이 어설풋이 나이든 사람들에게는 제일 무서운 게 뭡니까? 바로 낙상입니다. 기사에도 보니까 빙판길에 미끄러져서 병원 신세지는 분이 많다고 하더라고요. 주머니에 손 놓고 걷다가 잘 보이지도 않는 살얼음 밟고 어? 하는 순간 넘어지면 그건 진짜 큰일 납니다. 회복도 더디고요. 그리고 사실 낙상도 문제이지만 추위가 가져오는 뼛속까지 저려오는 아픔, 그것은 겪어본 사람은 알지요.
그리고 그 두꺼운 옷들은 또 어떻습니까? 내복 챙겨 입어야지. 셔츠 입고 조끼 입고 그 위에 두터운 패딩 입고 목도리까지 칭칭 감고 외출 한번 하려면 준비 운동하듯 옷을 입어야 합니다. 몸은 둔해지고 행동은 굼떠지고 이거 생각만 해도 답답해지네요. 그런데 여기 콘캔을 한번 보세요. 얼굴 때리는 칼바람 대신 헬멧 사이로 들어오는 이 미지근한 바람이 얼마나 기분 좋은지 모릅니다. 또 미끄러질 걱정 전혀 없습니다. 뻥 뚫린 도로를 달리면서 파란 하늘과 초록색 나무들을 보고 있으면 춥지 않아서 좋다 입니다. 하지만 여기서는 1년 365일 내가 원하면 언제든지 스쿠터를 타고 밖으로 나갈 수 있습니다. 두꺼운 옷으로 몸을 올가맬 필요도 없고요. 그냥 반팔 하나 툭 걸치고 슬리퍼 신고 나가면 그게 외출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활동량이 중요하다고 하잖아요. 춥다고 웅크리고 있으면 몸이 더 늙습니다. 이렇게 날씨가 좋으니까 억지로라도 밖에 나오게 되고 햇볕 쬐면서 비타민 D 합성하고 시장 구경 다니고 <laughs> 여기서는 늙을 틈이 없는 것 같아요. 특히 오늘 같은 날 한국 뉴스를 보면서 저는 제 선택이 틀리지 않았음을 다시 한번 확인합니다. 인생의 후반전은 좀 너그럽게 살고 싶었습니다. 날씨하고 싸우기 싫었어요. 추위와 싸우고 미세먼지와 싸우고 복잡한 교통 체증과 싸우는 그런 치열한 삶은 전반전으로 족합니다. 여기서는 날씨가 사람을 공격하지 않습니다. 물론 4월에는 덥지만 한국의 뼈를 깎는 추위에 비하면 그건 애교죠. 따뜻한 날씨가 주는 심리적 안정감이란 게 생각보다 큽니다. 사람이 덜 예민해져요. 움츠러들지 않으니 가슴을 펴게 되고 주변을 둘러볼 여유가 생깁니다. 눈 치울 걱정 없고 보일러 동파될 걱정 없고 빙판길에 넘어질 걱정 없는 삶. 이 평범하고 안락한 하루가 저에게는 무엇보다 소중합니다. 어떤 분들은 이걸 도피라고 할지도 모릅니다. 네, 맞습니다. 추위로부터의 도피, 스트레스로부터의 도피, 그리고 팍팍한 경쟁으로부터의 도피죠. 하지만 저는 이걸 현명한 이주, 현명한 선택이라고 부르고 싶습니다. 내 몸이 원하고 내 마음이 편안한 곳을 찾아온 거니까요.
저는 여기서 여러분 몫까지 따뜻한 햇살 많이 쬐고 건강하게 지내겠습니다. 그리고 이 따뜻한 기운을 영상으로나마 여러분께 보내드리겠습니다. 혹시라도 아, 나도 저 추위 지긋지긋하다 하시는 분들에게 제가 대신 따뜻한 날씨를 겪어보겠습니다. 추운 겨울 다들 무탈하게 보내시길 바라며 저는 이만 따뜻한 쌀국수나 한 그릇 하러 가겠습니다. 한국은 춥지만 마음만은 따뜻한 하루 보내십시오. 태국 콘캔에서 캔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